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영광 물무산 행복숲 앞에 서 있습니다. 질퍽질퍽 맨발 황토길 2.0km, 전국 최초 질퍽한 맨발 황토길로 발마사지, 혈액순환 개선, 불면증 해소 효과가 있다. 여기가 물무산 행복숲 맨발 황토길로 들어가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천일의 빛 영광 물무산 맨발 황토길 앞에 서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맨발에서 건강 찾기 운동. 자, 여기서부터는 맨발 황토길. 자, 갑시다. 여기가 질퍽질퍽 맨발 황토길. 질퍽질퍽 질퍽 질퍽 질퍽질퍽 맨발 황토길. 아주 좋습니다. 감축이 이렇게 좋네. 맨발 황토길에서 건강을 찾는 영광 천일의 빛 지금 들어갑니다. 아, 좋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와, 좋아. 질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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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퍽. 와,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이 질퍽, 질퍽. 와, 건강이 익어가는 소리. 먼 산에는 뻐꾸기 소리 꼭꼭꾹꾹 울고 있고, 밀림 같은 숲속을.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재밌어요?
재밌다. 라오스보다도 훨씬 재밌다.
어마어마하네요.
최고의 선물이다.
여기 하면은 무좀 다 없어지겠네.
여기서 진흙싸움 하면 쓰겠다. 이전 두고. 자, 사모님들 좋습니까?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엄청나게 좋습니다.
아, 좋다. 아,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 전남남도 무안에서 왔습니다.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한테 한마디 해봐.
아빠, 우리 잘 살고 있으니까 아빠도 거기서 잘 살고 계셔.
여기서부터는 질퍽질퍽한 맨발 황토길이 끝나고 마른 맨발 황토길 1.4km로 들어갑니다. 질퍽질퍽한 맨발 황토길이 끝나고 여기서부터는 마른 황토길 1.4km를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완전 마른 맨발 황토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최고로 좋다. 밀림지대를 통과하는 이 맨발의 황토길, 맨발의 청춘 아주 좋아요. Very good. 첫 번째 유형은 질퍽질퍽한 황토길, 두 번째 유형은 마른 황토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흥국 저수지가 있습니다. 이 흥국 저수지에 붕어, 빠가사리, 메기, 까마귀가 많이 있을 것 같은, 여기 지금 낚시 금지구역인가는 모르겠는데, 낚시 금지구역이 아니면 흥국 저수지에서 낚시까지 하고 가면 금상첨화. 세족대, 그리고 물이 콸콸 나오는 데다가 발을 씻고 또 내려가도록 되어 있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영광군 화이팅! 여기에 말뚝같이 서 있는 것이 스프링콜라가만. 여기서 딱
뒤쪽에 스위치를
스위치를 넣으면은 여기서 물안개처럼 뿜어져 나오는 그게 황토 바닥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이 스프링 콜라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자연 세족장을 만들어 놨네. 하나, 둘, 셋. 아우.
황토길 여기 지금 두 번째 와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두 번째.
건강해지는 것 같고 실제로도 건강해진 것 같고. 네.
저절로 행복해지는 것 같고.
근데 진짜 진흙탕으로 되어 있는 이 황토길은 여기 처음 정말 너무 만족스러워요. 가족이 다 함께 오니까 더 짱이에요.
들어 그냥.
자, 내려가는 황토길.
통점이 너무 멀어요?
와, 좋네. 질퍽질퍽. 한 발 한 발 걸어가면서, 한 발 걸으면서 건강, 두 번째도 건강, 세 번째도 건강. 무엇이냐? 아무것도 필요 없어. 건강이 최고! 참 잘해놨어. 나도 여기 황토길 처음인데 진짜 좋네.
예.
그 어떤 체험보다도 좋네. 자연 속에서.
이게 보니까 이제 원래 황토길 접지 현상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접지, 아스.
몸에서 양이온이 나오고 땅에는 음이온이 있었고 몸에 있는 나쁜 양이온을 땅 음이온이 빨아들이는 거예요.
아, 아하.
그래서 건강하게 하는 거 있고 걷는 운동이 있는데 여기다가 제가 생각할 때는 질퍽질퍽 하니까 몸 균형 감각을 길러주는 것 같아요.
밀림 속의 그림자. 두 사나이가 걸어가고 있네.
혼자 오셨어요?
아니, 가족들이랑 같이.
아, 가족들이 오셨어요? 저도 지금 가족들이 왔는데 먼저 갔네요. 아이들.
야, 우리 아들.
아,
나이스 폼.
아버님 참 재밌으신 분이시네요. <laughs>
질퍽질퍽 황토길 2km를 갔다 오고 또 마른 황토길 1.4km 왕복 1시간을 갔다 와 내려왔더니 여기에는 자연 세족장이 있네요. 아주 행복한 웃음 속에 발을 씻고 있습니다. 맨발 황토길 와가지고 앞에 저수지가 하나 있네. 한번 지렁이를 잡아가지고 한번 뛰었더니 금방 메기 한 마리를 잡았어. 자, Good! 메기는 살려주고 가야지.